드디어 나솔사계 체커 현커가 밝혀졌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나솔사계 시작하기 전에 그분의 스포로 18기 영호랑 15기 정숙은 친한 커플이라는 거를 알고 봤던 이번 나솔사계. 결국 6기 영수는 15기 현숙을 선택했지만 네, 15기 현숙은 거절. 8기 옥수는 18기 영호를 선택, 17기 영숙도 선택 no, 17기 순자도 선택 no, 18기 영호는 아시죠? 17기 영수도 선택 no. 우리의 예상대로 한 커플 탄생. 그리고 마지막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참석자는 이렇게 나왔어요. 18기 영호는 이번에는 라이브 방송을 즐기고 갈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15기 정숙은 간단한 인사. 17기 영수는 머리를 바꾸고 나왔다고 하면서 빈자리가 느껴지지만 방송을 잘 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15기 영수는 조기 퇴소자, 15기 현숙은 지금은 스타트업을 진행하고 있고 여성 일론 머스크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합니다. 17기 순자는 오빠들이 응원해서 나오라고 해서 나왔다고 해요. 사랑 근황 토크에 관해서는 15기 영수는 싱글, 17기 순자는 만났던 사람은 있지만 현재는 솔로, 17기 영수는 한 달 전에 소개팅을 받았고 만남을 잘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15기 현숙은 방송 후에 6기 영수를 만났지만 지금은 솔로, 15기 정숙과 18기 영호는 당연히 현커가 아니고 15기 정숙도 솔로, 18기 영호는 솔로지만 심각하게 양다리 해명 관련해